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현송월이가 지전에 올랐다. 리설주 위에 현송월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한 번은 실수고 두 번, 세 번이 계속되면 이거는 실수가 아니라 의도된 무엇인가가 작용이 된 결과입니다. 자, 현송월이가 가장 최근에 김정은이 평양시 아파트 준공식에 나왔는데 다른 간부들은 다 두 손 먹고 뭐 이렇게 다 수첩을 들고 하는데 현송월이는 휴대폰질을 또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사진을 북한이 내보내는 의도가 있습니다. 이제 김정은은 절대 지존 위대한 수령이기 때문에 그 주변의 인물들은 손가락 하나 놀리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. 장성택이가 박수를 칠 때 남들은 물개 박수 치고 있는데 장성택이는 이제 건성건성 치다가 딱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? 현송월 따위가 김정은이가 같이 지나가는데 자기는 휴대폰 보고 있다? 이거는 여러분 북한 체제를 경험한 북한 사람이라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현송월이가 휴대폰 본 게 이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. 2020년도인가요? 이 사진은 대문짝같이 나온 사진입니다. 그리고 김정은이가 박수치고 있는데 조용원이까지 물개 박수치고 있고 그 옆에 군복 입은 애들은 더 물개가 돼가지고 박수를 막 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현송월이는 휴대폰을 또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 현송월이가 드디어 정치범 수용소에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치범 수용소는 고사하고 바로 엊그저께 또 나왔는데 휴대폰 또 보고 있습니다. 이거는 현송월의 모습을 북한 언론이 이건 실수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실수한 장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은 북한의 모든 언론은 다 통제가 되고 김정은이나 뭐 최고 지도자의 허락을 받고 나가는 사진이기 때문에 이런 사진에 현송월이가 제멋대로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 이유가 있는 거지요. 그러면 그 이유가 뭐냐? 그 이유가 뭘까요, 여러분? 저는 세 가지 상징성이 있다. 첫 번째, 후계자 서열에서 현송월이가 앞서고 있다. 아무리 김정은과 뭐 어떤 관계를 했다고 칩시다. 뭐 관계를 했다고 권력을 가지는 건 아닙니다. 관계 플러스 김정은에게 선물할 수 있는 뭔가 있다. 그건 바로 이제 후계자인 거지요. 후계자를 가진 사람은 큰 소리를 칠 수가 있습니다. 내 자식이 김정은의 후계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파워가 있는 거죠. 거기다가 이제 김정은과의 다른 이제 여러 가지 친밀성이 보강이 되게 되면 그런 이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김여정에 맞서는 절대 권력의 현송월이가 됐다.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감히 김여정이도 오빠와 같이 다닐 때 휴대폰 못 봅니다. 아주 최대한 공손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심지어 김정은의 부인 리설주도 김정은과 만날 때에는 바짝 얼어 있어요. 부인도 얼어 있다니까요. 부인도. 이 사진을 보십시오. 아무리 남편이지만 리설주도 두 손을 묶고 이렇게 정중하게 있습니다. 단 한 번도 김정은과 다닐 때 딴짓을 한 사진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. 이 사진도 그냥 편한 자리입니다. 그냥 미사일 쏘는 자리인데 담배 피고 주위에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리설주도 이게 두 손 모아서 공손하게 있어요. 리설주는 그냥 무늬만 부인이고 그냥 이제 통제받는, 통제를 누가 하냐? 통제를 김정은이가 하는 게 아니고 현송월이가 저는 한다고 봅니다. 현송월이가. 사실상 김정은의 부인은 현송월이고 현송월이가 이 김정은의 모든 여자들 가운데 왕처다는 것이 이번에 휴대폰 권력으로 이제 나오고 있는 거죠. 김정은이 앞에서 편하게 휴대폰 보면서 공식 언론의 프레시가 비치는 이런 자리에서 그냥 휴대폰 보고 있다, 나는. 난 이런 여자야. 이걸 북한 인민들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 북한 인민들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북한의 지존은 김정은 다음이 나다. 이걸 보여줍니다. 왜? 김여정이도 공손했고 리설주도 김정은 앞에서는 휴대폰은 고사하고 두 손 모아서 공손하게 있습니다. 리설주는 그냥 공식적으로 공식화된 김정은의 부인일 뿐이지 김정은이가 거느린 많은 여자 가운데 그냥 하나일 뿐입니다. 리설주는 정실 부인도 아니고 그냥 이름만 부인으로 된 거죠. 그럼 그 부인 가운데 여자 가운데 넘버원은 바로 현송월이다. 그것은 바로 김정은이가 정말 흡족해 했던 군함을 진수하는 이 자리에 자기 부인을 데려가지 않고 현송월이를 데려갔는데, 이게 유럽 왕실의 관례대로 군함을 전수식 할 때 탯줄을 끊지요. 이 탯줄을 끊는 걸 원래 현송월이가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나가게 되면 너무 막 나가기 때문에 최선희가 나와가지고 대신 탯줄을 끊고 샴페인을 터뜨립니다. 자, 여기에는 리설주도 안 나오고 김주애도 없고 김여정도 없습니다. 현송월이를 위한 행사였는데 여기 김정은이가 있습니다. 이걸 우리가 한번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. 이 사진을 보고도 현송월이는 확실하게 김정은에게 대단한 권력을 빼앗아간 여자 중에 하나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김정은이가 평양 모란봉 악단 이런 데 모아놓고 예술 지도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 셀카 찍고 있어요. 셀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휴대폰으로. 이렇게 이제 마음대로 김정은이를 해도 누구도 제지할 수 없는 뭐 그런 위치에 있는 겁니다. 이 보십시오. 이렇게 휴대폰으로 이 마음대로 사진을 이제 찍는 겁니다. 김정은의 많은 여자들 후보가 되겠죠. 리설주는 그냥 무늬만 부인이고 나머지는 그냥 이 중에 그냥 하나로 부인으로 간택이 됐을 뿐이지 실제 서열 1위 현송월이. 나중에 북한의 김정은이가 꼬꾸라지면 권력의 2인자는 김여정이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보건대는 현송월일 것 같다. 그리고 현송월과 김여정이가 둘이서 권력투쟁을 할 수 있는 구도로 저는 가고 있다고 봅니다. 모란봉 악단을 끌고 베이징까지 가서 중국이 김정은을 우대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기 멋대로 모란봉 악단을 끌고 평양으로 왔는데 그때 김정은이가 뭐라고 했냐면 잘했다고 칭찬을 했습니다. 그 정도로 권한을 가진 여자가 이미 2015년도에 이런 파워를 우리가 봤는데 설마 설마 했습니다. 지금 현송월이를 보니까 이제는 김정은의 권력을 거의 반 이상을 현송월이가 장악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 이 사진을 통해서 현송월이는 다시 한번 공화국의 2인자는 나다. 그리고 나는 김여정이도 리설주도 못하는 자유로운 행동을 나는 꺼리낌 없이 할 수 있다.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북한의 김씨 왕조의 막장 드라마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부인도 못하는 그 엄청난 행동을 자기가 하면서 김정은의 여인 중에 king of king이 됐다. 이걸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. 완전히 막장 드라마, 아주 더러운 막장 드라마의 한 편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. 현송월이 때문에 북한 전역이, 북한 간부들이 부글부글합니다. 아니 저게 뭐 족보에도 없는 그냥 일개 모란봉 악단의 가수였는데 이런 권력을 가질 수가 있냐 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싸가지가 없고, 그리고 이제 현송월이 앞에 나온 간부들이 90도로 인사를 안 하게 되면 바로 찍혀가지고 엄청난 처벌을 받게 되고, 또 현송월과 인맥을 가진 간부들이 부정부패에 연루가 돼도 현송월이 말 한마디면 다 풀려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부패한 권력이 더 부패해가지고 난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정리가 안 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나라가 망하는 또 한 가지 이유가 바로 이제 여자 문제 때문에 발생하게 되는데, 현송월이가 바로 북한 김정은 정권이 망한다면 현송월의 공로도 꽤 큰 비중을 가질 것이다. 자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현송월 또 화이팅! 더 열심히 해가지고 김정은 이 살인돼지 정권을 하루빨리 종식시키는데 함께 해라, 이런 충언을 하고 싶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